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어요. 여자친구가 아무 말도 안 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?
너네 집이랑 나랑 똑같잖아.
화난 거야.
뭐라고?
자, 이제 요 얘기를.
여자친구가 아무 말 만나서 한 3시간 있었는데 뭘 말하면
언제 그랬어요? 어제 그랬어요?
이거 경험이에요?
아니.
경험인 것 같은데?
동완 씨 경험인가요?
차에서도 이렇게 먼산 보고 있고.
근데 3시간을 그러면 바보가 아닌 이상 뭔가 그런 느낌이
싫다는 거잖아. 싫다는 거야. 화난 거야. 난 너랑 있기
아니
뿐한 거나 삐진 게
싫다는데.
정말 싫으면 날 만나지 말아야지. 만나러 나왔는데?
만나서 이게
뭐 어쩔 수 없었나 보지. 싫은 거예요.
나왔는데 싫은 거예요.
진짜 아니 그건 바보지.
뭐냐면
3시간 동안 말을 안 하는데.
아니야. 아니, 그럴 수 있어요. 충분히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는데 나는 이 여자가 왜 이렇게 삐졌는지 모르겠어. 삐진 건 알겠는데 말을 안 한단 말이야. 그럼 남자도 더 화가 나고 감정이 꼬인다고요. 그럴 때 있거든요.
답답하죠.
답답하고 꼬이거든요.
네, 나도 뭐 하기 싫은 거야 나중에.
근데 여자가 3시간 동안 말을 안 했다는 건 빨리 풀어달라고 하는 신호랑 동일한 신호예요.
그럼.
말하기 싫다는 신호가 아니라 계속 말을 시켜달라는 얘기거든. 그러면 말하게 돼 있어.
개인 상담을 여기서 해.
아니 계속 말을 걸었더니 말을 보고 있더니 나중에 밖에 봤다니까 나중에.
그러니까 밖에 봤다는 거 말을 뭘로 말을 걸었는데 왜 너 무슨 일 있어?
야, 뭐 괜찮아? 뭐 피곤해 왜 그래? 야.
그거 뭐 질문이 잘못된 거지. 안 피곤하다고 지금 머릿속이 복잡하다고.
그렇지.
그때 이렇게
얼마나 할 얘기가 많은지
무슨 일이
얘기해달라.
풀어봐 달라고.
있어?
그러면 차를 세워놓고 얘기를 할 걸 그랬다.
그렇지.
그렇지. 차를 세우고 이게 왜 한번 진짜 얘기해.
다음 주에 만나.
<laughs>
동완 씨 카메라 보고 영상 편지 한번.
옛날 얘기, 옛날 얘기. 한 5년 전 얘기예요.